그래서 그 철의 음악 식구들이 저한테 오셔서 뭐 응원도 해주시고 실방을 만들면 참여도 해주시고, 근데 그분들이 거의 구십 퍼센트가 아리스 분들이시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저는 그분들에 대한 감사가 생겼어요.
음.
그분들이 보니까 우리 호중 가수를 너무너무 사랑하시는 거예요. 왜 이렇게까지 한 가수를 아낄까에 대해서 한번 모니터링을 해본 거죠. 음악도 들어보고. 그래서 그랬더니 그 호중 가수의 이제 청함, 순수함, 그리고 뭔가 함께 하려고 그러고 그 영향력이 지금 이런 어려운 세상을 뭔가 이렇게 밝게 만들고 있구나. 그걸 저는 정확하게 봤던 것 같습니다.
음.
네.
저는 이제 채널 찾아보면서 되게 재밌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네.
그런 뭐 곰도하는 장면, 특히 그 장미여관의 봉숙이
아.
여러 가지 이제 장면들이 있어가지고 보는 재미가 좀 쏠쏠하긴 했었어요.
아휴. 사실은 제가 네 달 전쯤이었나? 다들 왜 우리가 굉장히 심각 코로나 좀 더 심해졌을 때 모든 분들의 표정이 분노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심지어 저도.
음.
여기서 좀 벗어나자. 우리 코로나 해결합시다. 아무 노래나 부르십시오. 근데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러는데, 그래서 제가 이제 저 푸른 초원 위에 님과 함께를 처음에는 이렇게 성악가 버전으로 부르려고 하다가 내가 한번 이렇게 좀 대보면 그걸 보시는 분들은 즐거워하지 않으실까. 이렇게 운전하고 오는데 이렇게 이벤트 분들이 춤을 추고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걸 하면서 하면 재밌겠다. 근데 그게 의외로 여러분들이 되게 즐거워해 주셨어요.
음.
근데 또 한 가지는 당신께서는 성악가를 보러 왔는데 이러니까 구독을 끊고 나가버리시더라고요.
음. 어, 그런 분들도 있어요?
예, 유튜브라는 게 어떻게 보면 저도 오해를 살 수 있는 게 대화를 많이 하고 소통을 하다 보면 그럴 수 있어 내지는 실수했네, 아주 그 순간만 딱 보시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음.
그런 게 조금 충분히 오해를 살 수 있는 캐릭터가 <laughs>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만개 때 이제 그 영상 보고 밑에 이제 댓글 봤었거든요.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이 이제 호의적으로 좋게 봐주셨더라고요.
아, 너무 감사한 일이죠.
음. 트로트의 맛하고는 조금 다르니까 노래하는 무사의 그런 보이스가 매력적이다, 이제 이런 식으로 표현하기도 했어요.
근데 우리가를 들어보니까 물론 이제 미스터트롯 이후기 때문에 트로트 곡들도 있지만 나만의 길이나 살겠소 같은 경우는 또 가곡 같고, 만개는 사실 어떻게 보면은 발라드에 가까운 노래잖아요.
네. 음. 음.
정말 그 호중 씨가 하나의 장르에 치우치지 않고, 그러니까 요즘 호중 장르라는 얘기를 하듯이 정말 여러 가지를 다, 왜냐면 그것이 바로 세상의 모든 음악이고 음악은 모든 우리의 것인 거죠.
음. 음.
지금 보면은 아까 성악에만 말씀하셨는데 트로트도 트로트라는 자기 당신들만의 리그가 또 있더라고요.
음.
보니까 발라드라는 또 발라드끼리 자꾸 음악이 다 하나인데 그걸 자꾸 이렇게 교집합이 아니라 부분집합을 자꾸 조금 하는 걸 봤어요, 저는.
음. 근데 그 안에서 이제 서로 이제 크로스 오버되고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네.
아까 말씀하셨던 그냥 있는 그 자체로 성악이나 그런 가곡을 부른다라는 거는 지금의 대중들이 그런 받아들이는 느낌하고는 좀 다를 것 같거든요.
음, 근데 사실 고귀하고 예술적인 가치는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자꾸 클래식의 대중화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대중의 클래식화. 예를 들어서 호중 씨의 음악을 듣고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 가지 음악들을 듣고 아시고, 그리고 지금 그 호중 씨의 음악을 사랑하시는 세대가 예전에 다 가곡의 밤, 또 영화를 보면 굉장히 고전 명화에서 나오는 그 클래식들, 이걸 다 보고 듣고 생활하시는 세대거든요.
김호중 씨가 이분이 지금 삼십 세밖에 안 됐습니다. 예, 예.
그렇죠. 어, 이제 데뷔, 데뷔를 하는 나이예요.
예, 그 데뷔 음반이 삼십 세예요.
예. 예.
그러니까 삼십 세에 지금 이 음반이 지금 이렇게 나왔는데 정말 이 호중 씨가 정말 이제 음악을 더 접하고 연주를 계속하면서 말 그대로 귀가 트이고 그다음에 이제 경험을 이제 쌓이면 그럼 도대체 얼마나 더 큰 아티스트가 되겠느냐.
그 팬층에 그렇지 않은가. 그리고 그분들의 뭔가 이렇게 정서와 고귀함이 자꾸 이렇게 올라가시면서 음악을 골고루 더 찾아서 듣게 되시는 걸 저는 봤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앞으로 정말 저희 클래식 하는 사람들도 함께하기 위해서 정말 말씀하신 대로 클래식 가수라기보다는 열려있는 가수가 되는 게 좋지 않을까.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게, 제가 만약에 성악가로서 노래를 정확하게 하면서 다른 장르를 하면 그래도 봐주세요. 근데 이쪽을 못하면서 그 장르들을 해버리면 저는 이상한 사람이 돼버려요.
음.
근데 우리 호중 씨가 지금 이번에 더클래식 앨범이 정확한 클래식을 하는데 우리가가 또 있고, 그럼으로써 또 지금 굉장히 좋은 소식이 또 있잖아요. 뭐 카네기에 초청을 받은 그런 것까지.
음. 네. 그것 때문에 또 최근에 난감 하셔가지고 <laughs> 그 해명 영상을 봤고, 그 해명 영상 전에도 이제 다른 분들한테 전후 사정을 이제 들었거든요.
아, 저는 예, 예.
그래서 아, 뭐 한번 말씀을 하시겠다라고 했는데 이제 해명 영상 보면서 아, 되게 그게 오해가 있을 수 있는 부분인데 분명히.
정말 당황스럽습니다.
예.
왜냐면 대전에서 세 시간 영월까지 운전하고 가서 또 저의 스승님이시니까 사실은 제가 이렇게 편하게 해주셔도 어려워요.
네. 그럼요. 음.
더군다나 그 호중 씨의 마음을 전하려고 타이밍을 보고 있었거든.
음.
그리고 의중이 어떠신가도 여쭤봐야 되겠어. 되게 조심스러운 상황이고, 심지어 촬영하려고 장비 다 깔아놨지 제가 혼자 다 하고 있지. 근데 댓글에는 또 반응을 해드리고 싶고 기사를 못 봤어요.
음.
저는 갑자기 카네기가 딱 나왔는데, 물론 카네기 쪽에서 초청을 받아 간 건 어마어마한 일이지.
음.
이건 진짜 역사적인, 요즘은 좀 카네기도 이제 예, 열려 있었다 보니까 자신이 이렇게 해서 한 거를 마치 초청한 것처럼 했던 사례가 좀 있었단 말이죠.
그럼요. 음. 많이 좀 열려 있었죠. 예. 음, 네, 네.
그래서 저는 그게 좀 우려가 돼서 그거보다는 우리 호중 씨가 앞으로 더 이렇게 훌륭한 가수로 세계로 하-, 나가는 쪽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는데, 제가 그 댓글을 그건지 모르고 딱 했다가 오해를 샀죠.
음. 음.
아, 그래서 인정했습니다. 저의 실수입니다.
그 화들짝, 화들짝 놀라셨어요.
그거는. <laughs> 예, 화들짝 놀랐.
예.
예전에 그 어떤 바리톤 한 명이 본인 스스로가 카네기홀에 어, 대관을 해서 공연한 것을 마치 뭐 카네기홀에서 초청을 해서 공연한 것처럼 기사를 한번 썼던 일이 있어서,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우려, 뭐 왜냐면 여러분들이 이미 초청받았는지 모르고 여러분들이 우리 호중 씨가 카네기홀에서 초청받기를 원한다라는 얘기로 제가 잘못 안, 이, 이해를 한 거예요.
그래서 어, 그 말에 대해서는 제가 정말 어, 여러분께 제 실수 인정하고 정중히 사과를 드립니다. 이 유튜브라는 게 어떻게 보면 최후의 대안이었어요.
음.
여러분과 소통할 수 있는 굉장히 공을 들- 정성을 들이고 있었고, 그렇다고 정성을 들이는 방법이 다른 방법은 아니었고, 여러분들께서 항상 제가 진정으로 노래하면 진정으로 반응을 해주시더란 말이죠. 아리스 여러분들도 보면 진정성에 대해서 굉장히 말씀을 많이 하세요.
음.
왜냐면 저는 혼자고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데, 그런데 그렇게 진정성 있게 가고 있다가 살짝 삐끄덕했던 게 요즘은 보니까 어떤 분들은 다시 일어날 수 없는 상황까지도 가더란 말이죠.
음.
근데 이제 그렇게 또 실수도 하고 여러분들의 질책도 받고 격려도 받으니까 더 열심히 활동을 해야죠.
있는 그대로 빨리 이제 인정하고 또 사과하고 이제 이런 부분들이 다른 구독자들이나 이제 대중들이 봤을 때는 되게 좋게 평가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네. 아, 그 말씀에는 또 우리 권영찬 교수님, 전 모르니까 솔직하게 말씀을 드렸어요.
네.
전화를 해서 제가 이런 실수를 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랬더니 솔직하게 인정을 해라.
음.
그게 바로 아리스다.
음.
딱 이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음.
네가 만약에 변명을 하거나 다른 거로 가는 것보다 실수한 건 실수했다고 인정하고 잘하겠습니다 해라. 예, 그래서 쿨하게 받아주실 걸 알았기 때문에 바로 인정을 했습니다.
고성현 선생님은 이제 한양대 지금 교수이신 거잖아요.
네네네.
호중 씨하고도 이제 같은 학교였네요.
네네. 그 호중 씨가 그 자서전을 보면 정말 고성현 선생님은 자기 별이었다.
네.
그 친구가 그 자기의 책에 정말 자기에게는 별 같은 선생님이셨다 하면서 사실 고성현 선생님에 대한 그 글이 있어요.
아, 그랬어요?
근데 선생님은 사실 모르셨잖아요.
난 몰랐죠.
왜냐면 마음을 표현, 왜냐면 저도 선생, 우리, 저희 스승님을 사모하는 마음이 항상 있었지만 이렇게 적극적으로 제가 또 말씀드린 <laughs> 적이 없었어.
어, 그랬어요? 음. 오, 호중 씨. 이제 호중이라고 하면 호중 씨 해야 되겠네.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과연 고성현 선생님이 그 상황을 아실까? 모르실 거예요. 왜냐면 예를 들어서 저도 고성현 선생님한테 그런 마음이 있었지만 고성현 선생님이 제 마음을 알아주시는 데까지는 수십 년이 걸렸어요.
음.
왜냐면 저는 같은 학교 제자도 아니잖아요.
그쵸.
근데 제가 선생님이라고 안 부르고 스승님이라고 부르기 시작하면서 선생님께서 뭐라고 하시냐면 자기 들어오는 건 마음대로 들어와도 나가는 건 마음대로 못 나가. 딱 그러시더라고요.
<laughs> 음, 마음을 받아준 거잖아요.
그분의 마음인 거잖아요. 근데 호중 씨도 그 마음이 있는데 아리스 분들이 조금 오해를 하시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왜냐면 호중 씨가 한양대 장학생으로 갔는데 그걸 고성현 선생님이 안 받아줬다라고 생각을.
음, 어떤 부분이요? 네. 아, 그래요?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는 아리스 분들도 계셨었어요.
아, 있다고요?
예.
어.
그래서 그 오해를 좀 풀어드리고 싶었어요.
음.
그래서 제가 정말 적극적으로 고성현 선생님한테 가서 우리 김호중 가수 아시죠? 그랬더니 바로 호중 씨 그러시는 거예요.
음.
김호중이라는 가수 아시잖아요.
아, 호중 씨.
예.
어.
사실 그, 예, 예, 지금 군복무를 하고 있는데.
지금 군대, 군, 군생활하고, 어, 예, 맞아요. 어.
왜냐면 호중 씨가 이미 스타로서 자리매김을 하고 있다는 걸 아니까 거기에 대한 존중을 해주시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제가 아, 이건 얘기해도 되겠다. 예.
<laughs>
말씀을 딱 드렸죠. 그랬더니 그렇게 말씀하신 것 중에 천사의 음성을 갖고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게 있는 사람은 그걸 태워서 여러 사람들을 위해서 함께 해야 된다.
음.
그리고 최고라고 이렇게 또 격려를 해주셔서 아주 저도 맡은 바 소명을 다한 것 같아서 기뻤습니다.
정말 천사의 음성을 가졌으면 그때부터는 본인이 사명감을 가져야 돼요. 그러니까는 그런 천사의 음성을 안 가졌다면 가지려고 연습실에서 오 년, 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평생을 지나는 사람들이 거의 단데 그걸 단 한 방에 얻었다면 지금부터는 정말 하얘져야 돼요. 안젤로 천사가 돼야 돼요. 천사여야 돼요.
나중에 이제 호중 씨 이제 사회복무요원 끝나면 세 분이서 같이 공연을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네네. 아, 저는, 저는 영광이죠. 근데 우선은 고성현 선생님하고 한번 하면 어떨까 뭐.
그리고 이제 검도 영상 봤습니다.
네네.
네. 그 영상이 이제 몇 개 있더라고요.
네네. 대한검도 오 단, 그 다음에 거합도라고 이제 진검 쓰는 거 육 단, 그 다음에 발도도라고 이제 또 그것도 진검에 관한 사 단, 그다음에 조선세법 이 단, 그 다음에 태권도가 삼 단.
음. 네. 육 단, 사 단, 이 단.
뭐, 예, 뭐.
어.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성악하는 사람 중에 검도하는 사람 몇 사람 있을 거예요.
네.
근데 검도 고단자는 없어요.
음.
또 반대로 검도하는 사람 중에 성악가는 제가 유일무이해요.
음. 음.
이걸 정말 잘하려고 하면 저보다 잘하는 사람 너무 많아요. 또 이것도 저보다 잘하는 사람이 많을 수 있어요. 근데 노래를 부르면서 검도를 하는 사람은 저밖에 없더라고요. 이건 전 세계에도 아마 제가 유일하지 않을까. 그래서 노래하는 무사라는 타이틀을 생각을 해놨고요. 근데 이제 요번 코로나가 터지고서 제가 맨 처음 한 일은 검을 챙겨서 대전 근교에 있는 대나무밭으로 갔어요. 왜냐면 무언가 와서 비관하고 주저앉는 것보다는 이때가 정말 수련을 열심히 할 때가 될 것 같다. 그래서 수련을 열심히 하기 시작했고, 현대 검도는 누군가를 해하고 베는 게 아니라 내 자신의 허물을 베어내고 그 정신을 가지고 내 주변에 뭔가 함께 해야 될 사람들과 함께하고 그 사람들을 돕고, 그게 현대 무사의 덕목이 아닌가라는 거를 검의 정신을 통해서 배우고 있는 거죠.
앞으로의 계획은 어떤 게 있을까요?
아직은 코로나가 언제 좋아질지 모르겠어요.
음.
지속적인 랜선 콘서트로 여러분들을 힐링을 하고, 또 우리가 함께 응원하고 있는 우리 호중 가수를 제가 직접 불러보고, 또 제 동생이 직접 연주해보고, 우리가나 또 대중적인 것들을 클래식적으로 한번 해석을 다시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 저처럼 이렇게 안 하면 클래식 하는 사람들이 몰라요.
음.
그래도 클래식에 가까이 있는 우리가 이걸 하면 저건 뭐지? 하고 이렇게 관심을 더 가질 수도 있어요. 그리고 서로 오해가 생길 수 있는 부분도 절충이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는 그렇게 가야만 해요. 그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저의 목소리와 같이 함께 해주시는 선생님들과 함께 우리 호중 가수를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었고요.
네.
네. 지금까지 K였습니다.